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하울의 우고쿠시로 애니메이션 하울의움직이는성 대사를 가지고 여러분께 일본어 관련 정보 알려드리는 동영상 열네 번째 시작합니다. 열네 번째 부제목 소피가 왕을 만나러 가? 가 되겠습니다. 아우, 하울 너무 예뻐요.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 너무 예쁩니다. 이 모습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내용 들어갑니다. 이 소피가 하울한테 그러죠. 어, 왕한테 가서 이제 くだらない戦争やめて. 예. 시시한 전쟁 그만, 그만둬. 너 도와줄 수 없어. 그렇게 얘기를 좀 해라. 가서. 그랬더니 소피야, そういう人知らないんだ. 그런 사람 넌 몰라. 하는데 갑자기 하울가 아, 소피와 あの人たちを知らないんだ. 예, 요, 요 부분이네요. 아, 요게 뒤, 뒤에 있는 줄 알, <laughs> 앞에서 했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아, 소피아, あの人たちを知らないんだ. 아, 소피는 그 사람들을 모른다고 라고 합니다. 知る. 정색하고 이제 다시 또 설명을 드립니다. 知る, 알다. 그래서 知らない, 모른다 가 되는 거죠. 知って, 知った, て 활용, 그리고 과거 활용 이렇게 쓰죠. 知りません, 知ります, 압니다. 그거의 반대 知りません 요렇게 되는 거죠. 또 음독한다. 대표적인 단어 知識, 지식. 이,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 말을 듣고 소피가 말합니다. だって王様でしょ?みんなのこと考えるのが王様でしょ? 이거는 상식이죠. 그러나 상식이 통하지 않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왜 전쟁을 일반 국민들은 축제처럼 받아들이고 있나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예, 일본의 역사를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예, 어, 학사 때 또 석사 과정일 때 이제 배웠던 기초 지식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 년 구십오 년까지 있었고, 그 다음에 러일전쟁 예, 어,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가지로 그 청일전쟁에 이겨서 막대한 자금을 받습니다. 그 승전국이 패전국한테 갈취를 하는 거죠. 이겼으니까 전쟁 비용 너가 내 해가지고 갈취를 했어요. 일본에게 청은 굉장한 나라입니다. 예, 중국은 굉장한 나라예요. 지금도 중국 눈치 보고 미국 눈치 보고 아무리 경제 대국이어도 눈치 봅니다. 네. 그 러일 전쟁을 십 년 만에 그 청일 전쟁에서 그런 막대한 승전 축하금이죠. 일본 입장에서는 받으니까 러일 전쟁도 한번 해보자. 어, 군사력을 더 키워서. 예. 그렇게 청일 전쟁 하는 동안에 경험으로, 예, 정로환을 만들어서 설사 먹는 약, 예. 러시아 해요. 전쟁을 해요. 이겼습니다, 또. 그러나 러일 전쟁은 청일 전쟁과 마찬가지로 거대한 나라의 일부분, 예, 지역, 지역 군인들과 싸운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는 거대한 예, 러시아, 그 다음에 중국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자랑을 하지만 러시아나 중국 입장에서는 저쪽 지역, 예, 지역 군대가, 예, 그것보다도 못한, 예, 조그만 일본이란 나라와 싸서, 싸워서 졌구나 하는 정도지 생채기 날 정도밖에는 안 돼요. 근데 일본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과대평가해서. 예. 그 자신감이 물론 중요합니다. <laughs> 일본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축제였던 거예요. 아, 전쟁 나가면 또 돈을 왕창 벌어서, 어, 여러 가지 좋은 일에 나라를 위해서 쓸 수 있겠구나 해서 일반 국민들은 그게 축제인 거예요. 그러나 전쟁은 전쟁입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게 전쟁이에요. 그러죠. 예. 그냥 평상시 전쟁 아닌 때에 산 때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 살인자다 하지만 전쟁 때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을 죽이면은 그, 그 사람은 전쟁 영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왜 전쟁 영웅입니까? 참 인간이라는 사람들이 예, 무서워요. 같은 인간이지만.